사람들을 만나는 날이니까요.
벌써 가는 거야?
성원 씨 요 앞에 도착했대.
어, 잘하고 와. 싹싹하게 굴고.
알겠어. 엄마 딸 뭘로 보고?
아빠 없이 자랐다고 기죽지 말고, 응? 엄마한테 2배로, 아니 10배로 사랑 더 받고 자랐다고 꼭 말씀드려. 알았지?
알겠어. 그건 누구보다 내가 잘 알지. 아, 엄마 진짜 갔다 온다?
응. 어머, 내 정신 좀 봐. 잠깐만, 잠깐만.
엄마 나 진짜 가야 되는데?
아이고, 잠깐. 이거 사돈 때 갖다 드려.
이게 뭐야?
뇌물.
뇌물?
응. <laughs> 우리 딸 예쁘게 아껴달라고 드리는 뇌물이야.
아, 이런 거 준비하지 말라니까.
예, 밑에서 박서방 기다리겠다. 얼른 가라.
언제부터 박수왕 됐대? 알았어, 엄마 나 진짜 간다.
갔다 와.
엄마.
어머, 저 사람 너무 웃기다.
아니, 엄마 나랑 얘기 좀 해.
응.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뭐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오늘 시부모님 만나고 나니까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
왜 그쪽에서 뭐라고 하디? 아빠 없다고 뭐라고 하시든?
아니, 시부모님들은 좋으신 분들이야. 그런 게 아니라 아빠 돌아가신 지 벌써 30년도 넘었잖아.
응.
엄마 그동안 외롭지 않았어? 나 결혼하고 이 집 떠나면 엄마 혼잔데 엄마도 외로울 거 아니냐고. 아빠도 없고 그렇다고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계신 것도 아니고 진짜 엄마 혼자잖아.
그래서 뭐 같이 살기라도 하자고? 아이고, 박서방이 안 원할걸?
아니, 엄마도 연애하고 싶지 않냐는 거지.
뭐? 연애? 아이고, 얘 나이 70에 연애한다면 사람들이 욕한다 이거사. 아유,
다른 사람 시선이 무슨 상관이야. 엄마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됐네요. 아이고, 우리 딸, 나는 너만 있으면 돼. 응? 네가 박서방하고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그걸로 충분해요. 응? TV나 보자, TV나.
오로지 제 행복만을 바라보는 엄마가 고마웠지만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저거 봐, 저거 봐.